안녕하세요, 오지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여기 영양에 왔습니다. 여기가 영양군 일월면 산속이에요. 지금 산길을 따라서 한 1km 정도 들어오니까 사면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이런 넓은 밭이 나옵니다. 밭이 굉장히 넓은 밭이, 산속에 섬 같은 그런 평지가 이렇게 쫙 펼쳐져 있네요. 여기도 뭐 노루나 멧돼지가 엄청 많은가 봅니다. 뭐 이쪽에 영양 쪽에 보면은 농지에는 거의 다 이렇게 울타리를 그물로 이렇게 다 쳐놨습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안 하면은 여기 밭에 농사 짓기가 힘들겠죠. 아마 여기 사시는 분이 여기 농사를 짓는 것 같습니다. 저쪽에서 마을에서 여기 들어오기는 굉장히 어려운 위치예요. 그렇다 보니까 아마 여기 사시는 분이 농사를 짓는 것 같습니다. 밭이 굉장히 넓네요.
네.
저게 한 몇 평이나 돼요?
약 한 4,000평 돼요.
와, 4,000평이면 엄청 넓네요.
옛날에 여기서 사람 많이 살았어요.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 때 다 하산시켰죠. 공비 때문에.
여기도 그런 게 있었구나.
예.
저는 저쪽에 지리산 쪽만 그런 게 있었는 줄 알았더만.
아, 지리산에도 그런 게 있었어요? 예.
예, 지리산은 거기 왜 공비들이 많았잖아요.
예.
영양 쪽도 그렇구나. 여기도 집을 지을 수 있는 지역인가요?
아, 지면 뒤쳐 뭐, 대만 만들면 되죠, 뭐. 도로 있고 데는 다 대는 해주더라고요.
참 너무 좋은 곳이네요, 여기가.
예.
뭐라고 얘기해야 되나? 육지 속의 섬이라고 표현해야 될까?
<laughs>
<laughs> 좋은 공기만 마실 것 같아요.
공기 좋으니까 이런 데로 왔죠. <laughs>
아, 근데 집도 참 이쁘네요.
아이, 이쁘겠네.
이런 집 좀 한번 찍어 볼게요.
예.
와, 물도 항상 끊이지 않고 계속 내려가네요.
아이, 그러면요.
아, 집이 색깔이 이쁘네. 아, 비닐하우스도 참 깔끔하게 이렇게 재배하셨네요.
아, 오지 마을마다 대부분 이렇게 취재하고 그래요?
예, 뭐 오지 마을이고 뭐 경치 좋은데 이런 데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그런 걸 보아서 뭐 하는 거예요, 이렇게?
아, 이제 오지 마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.
무슨 뜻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예.
그런 분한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한 것도 있고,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제 땅 소개도 이제 할 수 있으면 하고, 뭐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.
예. 아, 예, 그렇지.
아니, 집이, 저 집은 좀 특이하네요. 집이. 어떻게 저 모양을 저렇게 어르신께서 이렇게 내신 거예요?
뭐, 컨테이너 정도, 뭐, 그런 식이지.
음, 아, 이게 컨테이너는 아닌데 저렇게 저런 철판으로 이렇게 만든 거죠.
예.
저렇게 해갖고 내 그 농막 용도로 쓰면 딱 맞겠다. 아, 원래 사시는 데는 여기시고요?
예.
판넬집인데 그래도 색깔을 노란색으로 칠해 놓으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, 참 특이하고 이쁘네요.
그래요?
예, 예. 더 위에는 집이 없죠?
없어요.
여기는 뭐 그만 매물 내놓으신 거는 없고요.
아, 이거 뭐, 팔아가지고 어디로 가요? <laughs> 이렇게 좋은 자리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.
그렇죠. 여기만큼 제가 보기에는 쭉 오다가 이런 데 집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들어오니까 야, 넓은 평지가 쫙 펼쳐진 게 위치가 너무 좋더라고요.
예.
주위에서 여기 마을까지 한 1.5km?
1.5km에 딱.
이렇게 1.5km 사이에는 아예 집이 없잖아요.
예.
오다 보니까 그렇더라고.
예, 요 밑에서부터 1.5km예요.
뭐 임도로 해갖고 여기까지 또 길이 잘 돼 있네요.
예.
다리도 잘 나놨어요. 몇 군데. 여기 저기도 다리가 돼 있네요.
예.
와, 컨테이너 판넬 집으로 지은 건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 놓으니까 아무래도 이국적인 그런 느낌이 납니다. 색깔이. 뒤쪽도 이제 그냥 암석으로 놔두지 않고 파란색을 칠해 놓으니까 또 <clears throat> 집이 너무 이쁘네요. 뒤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이 있고, 텃밭도 여기 보면은, 아, 여기가 딸기가 있네요. 딸기. 딸기가 이제 텃밭에서 이렇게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데 보면 딸기가 있습니다. 야, 상추도 너무 잘 자랐네.
주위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여기 어르신 한 분이 사시는데 저 앞에를 다 농사를 지으시는가 봐요. 어른, 여기 지명이 어떻게 돼요?
여기가 일월면 가천이에요.
아, 가천리 무슨 골 이름은 따로 없습니까?
가천이라고 그래.
아, 마당에도 이제 이런 잔디를 깔아 놔 갖고 별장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이쁘게 그렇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. 마을에서 많이 떨어진 이런 골짜기에 여기 앞에 밭을 여기 어르신이 다 지으시네, 농사를요. 경운기도 있고 이제 트랙터도 있고 한데 약 한 4,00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 영양군 일월면 가천리 마을에서 좀 떨어진 골짜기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